안녕하세요, 목동오빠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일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가장 먼저 비에이치아이 어디까지 갈까? 일단 목동오빠는 일부만 보여드리는 건데 서른여덟 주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비에이치아이가 어떤 기업이냐? 발전소와 제철 공정에 필요한 기자재를 설계, 제작, 설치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제가 위 종목을 매수한 이유는 에너지의 중요성이 나날이 커질 수밖에 없다 판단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했고 수익률 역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코덱스 이백 타겟 weekly covered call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네, 위 종목은 배당과 국내 주식의 상승을 동시에 먹을 수 있는 이티에프라 판단해 매수를 진행했고 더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보유 비중으로 삼성전자를 이십오 점 이 퍼센트 갖고 있고 코덱스 이백을 이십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십사 점 이 퍼센트, 현대차를 이 퍼센트 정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개별 종목을 매수하는 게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러한 이티에프도 눈여겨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어, 세 번째입니다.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추가로 매수해 주었습니다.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매수를 진행해 주었고 일단은 어제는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을 매수해 주었고 오늘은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을 매수해 주었습니다. 매수한 이유는 미국이라는 시장을 계속해서 믿고 있고 꾸준하게 매수하는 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판단했기 때문에 매수를 진행해 주었습니다. 이만 이천오백오십오 원에 여섯 주를 매수해 주었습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백만 원 갈까? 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개별주로 매수하는 건 개미한테 꽤 큰 부담인 가격입니다. 불과 어, 작년만 해도 십팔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었는데 벌써 구십이만 원, 백만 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 가격에 개미들이 매수하는 건 제가 누가 봐도 좀, 어, 부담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 이티에프로 접근하는 게 그나마 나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는 하이닉스의 주식을 보면서 아, 살걸 살걸 하지 마시고 포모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티에프로 접근하는 게 그나마 나아 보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케이뱅크 공모주 청약입니다. 일정은 제가 목동오빠 채널에 이렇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일부터 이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죠. 네, 기존 물량이 굉장히 많지만 목동오빠는 균등 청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는 서른 주 청약을 할 건데 우리 사주 미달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많은 물량을 받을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서른 주 좀 넉넉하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뭐 케이뱅크는 다들 아시다시피 업비트와 연계되어 있는 은행이죠. 코인이 너무 흐름이 안 좋아서 케이뱅크의 관심도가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국장의 힘이 좋기 때문에 한번 믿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어디까지 떨어질래? 일단 일억 벽을 깼죠. 리플도 뭐 이천 원 선에서, 이천 원 선에 놀고 있고 이더도 이백팔십만 선에서 놀고 있습니다. 현재는 alt 숏만 치면 먹여주는 장입니다. 언제까지 숏을, 숏잡이들을 먹여줄지 가늠이 안 가기 때문에 선뜻 숏을 잡기도 어렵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리버라는 코인이 있죠. 아, 많이 올랐네 숏 쳤는데 계속 올라서 대부분 숏친 사람들을 다 죽인 코인이 리버라는 코인입니다. 그런 코인들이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진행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분할로 들어가는 게 돈을 안전하게 지키면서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우상향할 수 있는 어셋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펀비 같은 것들도 좀 살펴보면서 매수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현물로 버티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정도 뉴스가 좀 적당하다 판단이 들었고, 코덱스 이백 타겟 weekly covered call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매수하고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 배당을 받자마자 바로, 바로 추가로 매수해 주었습니다. 여러분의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